알로하, 오랜만에 일을 하고 카카아코 아침 일찍 커피를 마시러 왔다. 아침 일찍이었기 때문에 주차 미터기가 있지만 깜빡거리고 있다. 이건 돈을 넣지 않아도 된다.
따라라라. 지금은 일곱 시부터 여섯 시까지만 돈을 넣으면 되기 때문에 지금은 무료지, 무료.
하와이 오면 이런 팻말을 잘 봐야 한다. 시간 단위로 한 시간 이상은 동전을 넣어봤자 시간이 늘어나지 않는다.
자, 오픈한 건가? 와, 오픈했네. 바비큐집이 오픈했네.
커피숍이 문을 열지 않아서 밖에서 돌아다니면서 기다렸다.
아, 커피집이 오픈을 안 했구나. 이게 일곱 시네. 아, 여기 오려고 왔는데?
나는 요즘 다섯 시 반에 홀푸드에 출근을 해서 이 시간에 잘 깨어있다.
여기 오려고 왔는데 오픈을 안 했네. 여기 오픈 안 했고.
이날은 여섯 시 삼십 분이었다.
자, 그러면, 그러면은 카카아코를 한번 걸어야겠네요.
일곱 시까지 기다리기 위해서 뒤로 돌아가 본다.
자, 카카아코.
요즘에 영상이 뜸했던 이유는 시험 공부 이후에 하와이에 캘리포니아에서 친구가 다녀갔다.
아, 아, 아침에 카카아코 오니까 기분이 좋은데?
그래서 같이 좀 다니느라 영상 제작이 더뎠다.
그림도 조금 바뀐 것 같고. 아, 여기는 뒷골목이고요. 더 가볼까?
시간이 많이 남아서 카카아코 뒤로 돌아다녔다.
예전에 여기서 음식 먹었는데 먹을만한데 가격이 조금 있어서 그렇지.
핫도그 집도 있고 게 요리집도 있다.
자, 사람 구하고 있네요. 여기 핫도그도 괜찮아요. 근데 핫도그 가격이 너무 사악하지.
이 핫도그 집도 가격이 좀 있지만 기대를 안 하면 그냥 맛있게 먹을 수 있다.
자, 여기 솔트. 아, 여섯 시에 하는 줄 알았는데
하와이에서는 마음을 비우는 게 좋다.
일곱 시에 카페가 여네.
내가 너무 일찍 와서 아무것도 열려있지 않았다.
이왕 이렇게 된 거.
슬프다.
여기 이런 것들이 있고요. 자, 여기는 crab boiling crab 먹을만 합니다.
해산물 가게도 보이고 아이고 의미 없다.
위에 올라가 볼까?
이 층으로 올라가자.
저긴 뭐가 있지? 여긴 올 카카아코가 되게 힙하죠. 아침 여섯 시에 오니까 아무도 없네요. 좋아, 좋아. 좋은데 문도 안 열었어.
이 층에는 이곳 지명인 솔트의 어, 지형과 레스토랑 그리고 기념샵도 볼 수 있다.
자, 아, 하와이에 오아후에서 힙한 데는 별로 없습니다. <laughs> 그중 몇 개 안 되는 곳. 음.
이렇게 돌아다니니 커피숍이 열리는 시간이 금방 다가왔다.
여기도 문 닫았고. 여기 햄버거 맛있다던데. 어, 여기도 문 닫았네. 하와이 아침 참 예쁘네요.
다시 복귀.
여기도 이제 이따가 손님 엄청 들어오겠죠?
역시 높은 빌딩 새 건물들이 많은 카카아코다.
저는 이따가 여기서 기다리다가.
집에 안 가고 기다려서 드디어 들어간다.
일곱 시까지 기다리느니 무슨지.
내가 첫 손님이 아니라니. 이 층은 그리 넓지 않지만 높아서 공간이 넓게 느껴진다. 명화를 하와이스럽게 바꾼 것들 구경을 하고
아, 이거 귀엽다.
라떼를 주문하고 생각해보니 주차 코인에 돈을 넣어야 한다. 아까도 말했지만 시간, 한 시간이 넘으면은 그 한 시간 이후에 다시 와서 동전을 넣어야 한다. 나는 그걸 전에 잘 모르고 한 시간 넘게 계속 넣어서 돈만 버린 적이 있다. 괜히 커피를 들고 이 층에 올라가 본다. 잠깐 한국 손님을 만나서 일을 했더니 기분이 너무 좋은 하루였다. 일 층이 이렇게 보인다. 하지만 이 층은 그리 권하지는 않는다.
이렇게 생겼어. 안녕하세요.
유튜브 해볼 거라고 뭐라 뭐라 말을 했는데 여기가 워낙 기계가 시끄러워서 잘 들리지 않았다.
커피숍에 와서 한잔하는 중. 바깥이
그냥 오랜만에 커피 마시러 와서 기분이 좋았던 것 같다.
이렇게 쫙 보이네요.
이거 마시고 바리스타로 출근해서 홀푸드에서 한 잔 또 했다는 건 비밀. 이 층 자체는 전망이 좋았는데 조금 심심하기도 하고 의자가 너무 불편한 것들만 앉을 수 있었다. 영상 제작이 너무 하고 싶은데 학원 시험과 친구 방문에 정말 정신이 없었다. 그래도 이렇게 짧게나마 보여드리고 동전 넣은 시간 다 돼서 집으로 갔다. 하와이 오시면 카카아코 와서 커피 한 잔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
결국 아무.